일본 문화의 진수를 맛보고 싶다면 문화의 고장 교토로, 사색에 빠져 걷는 철학의 길부터 아름다워지는 물 미용수까지 교토의 매력을 샅샅이 알려드립니다. 교토의 인기 명소 기요미즈테라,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그곳에서 하늘을 물들인 석양을 감상해보세요. 교토로 떠나는 맛있는 여행, 교토 전통의 손맛이 살아 숨쉬는 최고의 맛을 찾아 지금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답니다. 제가 요즘 그 좀 부끄러운 얘기를 들었어요.
네. 왜요?
반성해야 될 일인데, 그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이제 관광업계 종사자들과 해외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대요.
네.
우리나라 관광객들에게 부족한 관광 에티켓이 공공장소에서 떠드는 거.
음.
예, 본인들은 이제 좀 조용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꼽혔어요.
떠드는 거. 네. 그렇죠. 뭐 떠드는 것도 그렇고 낙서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혼자서 쓰는 관광 명소가 아니니까 꼭 지켜야 할 에티켓 같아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여행지는 좀 떠들면 안 되는 곳 같은데 일본입니다. 예, 교토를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자, 이자영 씨가 다녀오셨는데 떠드시는 편은 아니죠?
네.
어디 관광 <laughs> 가셔서?
네. <laughs> 네, 전혀 아니었고요.
<laughs> 예.
약 천년 동안 일본의 옛 수도로 번성했던 교토 일대를 조용히 걸어서 다녀왔습니다.
아, 걸어서 다녀오셨군요.
네.
예.
네.
자, 걸어서 떠나는 일본 교토 여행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천년 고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교토를 향해 달립니다. 교토는 일본에서도 소중한 문화유산을 품고 있는 문화예술의 요람으로 시내, 골목, 어딜 가도 옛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예.
참 평화로운 풍경이네요.
음, 고즈넉하죠.
교토역에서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철도 박물관이 나옵니다. 오래된 증기기관차들이 전시된 곳으로 일본 철도 역사의 많은 것을 알게 해줍니다.
음, 모형이 아니라 진짜 기차들이 전시돼 있네요.
네, 실제로 운행했던 역사 속 기차들이 세월을 품은 채 서 있습니다.
달려옵니다. 잠시였지만 티비에서나 봤던 증기 기관차를 직접 보니 마냥 신기했습니다. 이번엔 교토의 부엌이라고도 불리는 니시키 시장으로 갑니다. 니시키 시장은 오백 년 전통의 교토를 대표하는 시장으로 싱싱한 해산물과 어묵 등 전통 식재료들로 유명합니다.
음.
와, 맛있겠어요.
아우, <laughs> 뜨끈하니.
고소한 냄새가 나는 곳에 가보니 견과류를 넣어 과자를 굽고
뭘까요, 이건?
아.
있었는데요.
아.
갓 구워낸 과자의 향이 정말 일품입니다.
예. 저 구워낸 다음에 바로 그냥 먹어야 돼요, 저런 건.
어우, 바삭바삭하죠.
예.
일본엔 참 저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예.
거리 곳곳 교토의 정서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기온으로 갑니다. 기온 거리에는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야사카 신사입니다. 기온은 이 야사카 신사를 중심으로 번성해왔고 이후 야사카 신사는 기온 거리의 상징이자 기온 여행의 출발점이 됐습니다.
예.
야사카 신사를 찾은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물 때문인데요. 이 미용수로 세수하면 이뻐진다는 얘기가 있어 늘 많은 여성들로 북적입니다.
음. 아, 이불이군요.
음. 어때요? 좀 예뻐지는 것 같던가요?
많이 좀 들이키셨나요?
<laughs>
<laughs>
네, 기분 탓인지는 몰라도 좀 예뻐진 것 같기도 했습니다.
예.
어.
<laughs> 아이고.
열심히 또.
음.
<laughs>
교토에서 가장 큰 마루야마 공원을 지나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지온인은 일본에서 가장 큰 문이 있는 곳으로 유명한 사찰인데요. 입구엔 높이 이십사 미터를 자랑하는 산문이 우뚝 서 있습니다.
산몬.
재미난 건 본당으로 가는 길인데요. 왼쪽은 남자 언덕, 오른쪽은 여자 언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언덕이 성별이 있네요.
어, 남녀 구분이 있네요.
<laughs>
<laughs>
지온인에는 일곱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본당 처마 아래에 숨어 있습니다.
오, 뭐죠?
네, 절을 지은 사람이 잊어버리고 간 우산이라고 합니다. 잘 보이진 않는데요.
음, 어디 있을까요?
목조 건물인 만큼 화재가 안 나도록 기원하는 뜻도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지온인에는 오르내리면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지혜의 길도 있는데요. 저도 그래서 여러 번 오르, 오르내려 봤습니다.
예.
지혜의 길을 지나면 교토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정상과 이어집니다. 지온인에서 호젓한 길을 따라 북쪽으로 이십여 분 정도 걸어가면 헤이안 진구와 만납니다.
인력거. <laughs>
네.
옛 황실의 원형을 조금 축소해 만든 헤이안 진구는 붉은 빛이 강렬한 신사인데요.
네. 눈에 확 들어오네요.
교토가 일본의 왕도로 정해진 지 천백 주년을 기념해 세웠다고 합니다. 특히 계절마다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일본식 정원, 신행 때문에 헤이안 진구를 찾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laughs>
예. 네. 외국인들이 저렇게 막 바닥을 닦고 있으니까 참 생소하네요.
네.
네.
이번엔 교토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유명한 사찰과 신사가 모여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난젠지로 들어갑니다.
산책하기 딱 좋네요.
산책들 하시네요, 그래도.
네.
난젠지에는 비와코 수로가 흐르고 있는데요. 메이지 시대의 치수를 위해 만든 로마식 수로가 일부 남아있는 겁니다.
음.
음.
실제로 지난 백오십 년 동안 교토로 물을 흘려보내던 수로각이라고 합니다. 난젠지의 건물 대부분은 일본의 국보나 중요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만큼 많은 일본인들이 찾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예.
네. 기모노 이렇게 차려입고 오시네요.
잘 어울려요, 풍경과.
난젠지 경내에서 다도를 배우는 여행객들의 모습도 이색적입니다.
어. 다도를 하는 금발의 외국인 묘한데요.
참 좋아한대요.
<laughs> 어.
예. 저 다도를.
난젠지에서 나와 맛있는 냄새로 가득 찬 골목길을 지나갑니다. 맛있는 냄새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결국 꼬치 하나를 사서 먹었습니다.
음, 지갑 여섰네요.
뭘까요? 무슨 꽃일까요?
아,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지네요.
오이지도 꼬치에 끼어 특별하게 팔고 있어 그것도 맛보았습니다.
오이지를 저렇게
어, 오이지를
독특한데요.
왕피클이죠, 그러니까. <laughs>
오랫동안 걸어 다녀서 그런지 맛은 일품이었습니다.
예, 저렇게 같이 먹어야 맛있겠군요.
음.
예.
울타리에 둘러싸인 길을 따라 긴카쿠지로 들어서면 흰 모래 정원이 펼쳐집니다.
모래를 쌓아 올린 조형물을 고개스다이, 모래로 무늬를 표현한 걸 긴샤단이라고 하는데요.
음.
물을 사용하지 않고 하얀 모래를 깔아 바다와 물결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특이해요.
드디어 국보로 지정된 긴카쿠지가 보입니다. 한때 외벽을 은으로 다 입히려 해서 은각사라고도 불리는데요. 단지 계획에만 머물렀을 뿐 실제로 은은 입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긴카쿠지를 나와 이젠 철학의 길로 내려갑니다.
철학의 길.
철학의 길이요?
<laughs>
철학의 길은 비와코 수로를 따라 나 있는 약 이 킬로미터의 산책로로 일본의 한 철학자가 사색에 잠겨 걸었다는 데서 그 이름이 유래됐습니다.
음.
특히 봄이 되면 벚꽃이 우거진다고 하니 그때도 좋을 듯합니다.
음, 좋겠네요, 봄에는.
명상하기 좋은 길인 것 같네요. 아유.
이번엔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 중 하나인 기요미즈 데라로 향합니다.
예, 아주 뭐 유명한 곳이죠?
청수사라고도 불리는 기요미즈 데라엔 절 이름의 유래가 된 오토와 폭포가 있습니다. 오토와 폭포는 예로부터 수명을 연장시키는 물이라 하여 황금의 물로 불리며 신성시되어 왔습니다.
뭐 예뻐지는 물, 수명 연장시키는 물 다 있네요.
그 명성에 걸맞게 많은 사람들이 물을 마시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토와 폭포의 세 갈래 물줄기엔 가정평안, 사업번창, 불로장생의 뜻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어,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laughs> 다 원하는 거죠.
<laughs>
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기요미즈 데라에선 교토의 전망도 볼 수 있고요. 교토 최고의 단풍 명소이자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네.
해질 무렵은 교토의 오솔길을 산책하기 딱 좋은 시간인데요. 기요미즈 데라에서 내려오면 정취 있는 옛길이 이어집니다. 걷다 보면 재미난 사연이 있는 돌계단을 지나게 되는데요.
예.
산넨자카라는 계단에서 걷다가 넘어지면 삼 년 안에 죽는다는 설이 있고요.
오.
아, 여기군요. 절대 넘어지면 안 되겠군요.
네. 손 꼭 잡고 걷네요.
<laughs>
니넨자카라는 계단에서 넘어지면 이 년 안에 죽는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예.
미신이지만 좀 무서워요. 안 걸을래요, 저는.
그러게요. 좀 조심조심 하겠는데요, 아무래도.
<laughs>
물론 무서운 미신도 있지만 돌계단과 일본 전통 가옥으로 이어진 이 산책로는 일본 전통의 멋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아우, 예뻐요.
기요미즈 데라에서 북쪽으로 이어지는 이 구역은 굳이 어디로 갈지 정해놓지 않고 발길 닿는 대로 걸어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네. 그냥 헤매기만 해도 참 좋을 것 같네요. 길이 참 예뻐서.
출출한 배를 채우기 위해 먹거리 골목으로 갑니다. 수많은 가게 중 교로리 전문점으로 들어갑니다.
교료리. 음.
교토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을 교로리라고 하는데요. 교토 지방 음식은 육류, 육류보다는 현지에서 나는 신선한 채소와 제철 생선으로 자연의 맛을 살린 것이 특징입니다.
음. 음.
한마디로 건강식이네요.
그렇네요.
연두부도 부담스럽지 않고 부드러워서 좋았습니다.
예.
아.
술이 있어야 할 텐데.
<laughs>
<laughs>
참 정갈해요.
나오네요, 사케.
아, 역시.
<laughs>
일본식 전골인 나베의 국물도 정말 뜨끈했습니다.
예.
아, 시원하겠어요, 아주.
이제 교토 동부 여행을 마치고 교토 서쪽 교외로 나갑니다. 또 하나의 매력적인 관광명소 아라시야마로 가는 길인데요. 아라시야마 역에 내리면 특별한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
뭔가요?
승강장 바로 옆에 기차를 기다리는 동안 피로를 풀 수 있는 족욕탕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음,
저처럼 걸어다니는 여행자들에겐 정말 유용한 곳입니다.
예.
아이디어 참 좋네요.
역을 나오면 아라시야마의 오이가와 강이 보입니다. 오이가와 강은 뱃놀이 축제와 물고기 잡이, 단풍제 등 다양한 축제가 열리는 아라시야마의 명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로코 사가역에서 관광열차를 타고 떠나는 색다른 여행길에 오릅니다.
음, 예뻐요, 색깔이.
종착역까지 이십오 분 정도, 강을 끼고 천천히 달리는데요. 터널을 이룬 단풍나무들이 이어지고요. 봄이면 벚꽃이 만개해 더 멋지다고 합니다.
정말 사색하기 좋은 곳이네요.
종착역에 내린 후 저렇게 배를 타고 돌아오는 코스도 있습니다. 고즈넉한 낭만이 흐르는 일본 교토 여행. 발길 닿는 대로 걸으며 자유를 만끽했기에 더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습니다.
네, 정말 말이 필요 없는 곳 같습니다. 저절로 사색이 될 것 같고 생각들이 막 떠오를 것 같은데 아까 처음 시작할 때 글쎄 우리나라 분들은 어디 가셔서 이렇게 떠드는 거 좋아한다고 했는데 저기 가시면 와 너무 좋다 이러면서 또 떠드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정말 걸어서 다니기 좋은 그런 여행지네요, 교토.
네, 전부 다 걸어서 다닐 수는 없지만요.
예. 음.
절과 신사 그리고 골목들이 산책하기 좋은 코스로 잘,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난젠지에서 철학의 길을 지나 긴카쿠지까지 가는 길은 넉넉히 시간을 잡고 걸어 다니시면 어, 교토의 운치를 제대로 느끼실 수
네. 어.
음,
있습니다.
예.
혼자서 갔다 오셨나요? 혼자서 가기도 참 좋은 데 같던데.
네, 혼자 가도 되게 좋은 여행지인 것 같아요.
아, 네.
예.
저는 또 그 미스테리에 쌓인 지혼인이 기억이 남는데요.
네.
그 아까 처마에 숨겨진 우산 말고도 미스테리가 일곱 가지나 된다면서요.
음.
제가 갔을 때는 일곱 개 중에 두 개만 볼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앞에서 보신 처마 밑에 숨겨져 있는 우산 하나랑 또 지붕 위에 올려진 두 장의 기와가 있는데요.
우산. 음. 예.
네.
큰 집을 지을 때 어, 전부 완성해버리면 불길하다는 미신 때문에 기와 두 장을 올려놨다고
아,
음.
합니다.
그렇군요. 나머지 것들은 뭐가 있나요?
네.
네, 또 어, 소리가 나는 복도가 있는데요.
예.
침입자를 막기 위해 일부러 삐걱거리도록 네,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예.
아.
그 외에도 쳐다보는 고양이 그림과 오이가 자라나는 돌, 대형 밥주걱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예.
네, 참 일본은 어디를 여행하든지 뭐 미신이나 이야기거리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많아서 더 이렇게 관광객들이 몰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예. 음. 알고 보면 굉장히 소박한 것들인데 관광자원으로 너무 잘 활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도 좀 이렇게 예, 벤치마킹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쵸. 배우고 싶네요.
자, 걸어서 떠나본 일본 교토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사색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혹시 다녀온 여행지 있으시면 그 테이프 저희에게 보내주십시오. 함께 하고 싶습니다. 예, 세상은 넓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